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아까 저기 그 유니버스트윈 그 모델하우스 방문을 하고 나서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지금 여기 현장, 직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뒤에 보시는 데가 지금 용인 유니버스트윈 현장인데요. 지금 이제 그 구 층 규모의 지금 그 유니버스트윈이 지금 이제 시공이 되고 있는데, 지금 저 저쪽 뒤에, 뒤에 보시면은 그 이마트가 보이세요. 이마트 대형마트가 보이고, 지금 현재 여기 그 용인하고 역삼지구를 포함해서 지금 이 오피스텔에 지금 여기 들어오기 때문에 이 인근에 지금 이제 용인대학교, 그 다음에 그 명지대학교, 이 배후 수요가 지금 학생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인근에 또 공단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향후 지금 이 일대에 또 오피스텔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총 객실은 이제 삼백삼십육 실 오피스텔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역북지구에서 좀 대형 랜드마크로 쓸 것 같아요, 용인 유니버스트윈이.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주변에 아파트 단지도 지금 보이면 지금 그 골드클래스 단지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상권도 있고요. 골든프라자 상권도 있고, 요 뒤에 보시면 여기 또 지금 공원들도 있어요. 산에 산책공원, 네, 아파트 단지가 있, 있습니다. 지금 어, 용인 유니버스트윈 여기 지금 어, 기숙사형 오피스텔, 아까 내부 보셨죠? 그 인테리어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안에 내부가 상당히 지금 좋습니다. 인테리어가 꽤 넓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좀 걸어가 보면 알겠지만 한번 좀 걸어가 볼까요? 좀? 예. 여기 지금 여기 좌측으로 보이는 데가 지금 이제 지금 현장입니다. 예, 지금 안에 보이시나요, 지금? 예, 지금 짓고 있죠. 예. 용인 유니버스트윈 현장. 어, 지금 직접 와보니까 좀 동네가 활기찹니다. 네, 여기까지 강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